안녕하세요, 예빈이에요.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가 턴 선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건 풀이고, 이건 반짝이고, 이것도 반짝이고, 이거는 손톱 하는 거고, 이건 말리는 거고요. 이건 말리는 거고요. 이거는 만들기고요. 이거는 반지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떡해.
거기다 놓고 하는 거야?
응.
어, 그러면은 친구들 보여주면서 하자.
엄마, 이거 안 돼.
어, 여기다 넣어요? 여기다 끼우는 거라고?
응.
응, 여기다 끼워서.
아우, 멘스 지독해봐.
지독해?
응.
응, 조금 참아.
응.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뿌려야 돼요.
응. 응. 친구들 보여주면서.
됐다.
응. 무슨 모양이지? 그거는?
동그라미 하트.
동그라미 하트?
어떡하지?
응. 그건 무슨 모양이야?
이건 꽃 모양이.
꽃?
응, 아닌데 나비 모양.
나비 모양도 있어?
나비 모양 있어.
응, 그거는?
근데 이건 하트.
어때?
이건 하트 가방.
예빈이는 무슨 모양이 제일 이뻐?
나는 곰돌이, 아니 꽃이랑 곰돌이랑 하트.
꽃이나 곰돌이 하트?
응. 아, 방금 달간지로.
빨간지로. 예빈이 머리 예쁘다.
응?
머리 예쁘다. 누가 해줬어?
아닌데?
머리.
신디 머리인데?
신디 머리야?
응.
누가 해줬어?
봐봐, 얘 머리야.
누구?
봐봐.
응?
이거 이렇게 내려놓고 해도 되네.
예.
어? 진짜. 아, 신디 머리 따라한 거구나. 이 머리야?
응. 신대 머리 위로 옆으로는.
어, 똑같네. 신디랑.
엄마 빨리.
응. 예빈아, 여기다 놓고 하기 힘들면 이거 꺼내서 이렇게 편하게 해도 되겠다.
응.
그치?
응.
친구들한테 알려줄까?
응.
응.
근데 잘못 여기 다른 데 보면 여기 해가지고 떨어지잖아.
응. 집중해서 해야겠다. 그치?
응.
응.
이 모양 꽃이에요.
응. 꽃이에요? 예빈이가 좋아하는 거네, 그치?
응. 아니, 나 꽃 안 좋아.
아까 꽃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
난 좋아하는데 난 하트랑 곰이랑 나비가 좋다 그랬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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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너무 왜 이렇게 많아?
응? 아닌데?
아니야? 마지막 하트?
응.
하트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 알았어.
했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말려야 돼. 아, 반짝이 뿌려야 돼요.
반짝이 뿌릴 거예요?
응. 나 이거 하고 좀,
반짝이 여기 어떤 거요? 반짝이 뿌리고 붙여야 되는 거잖아, 그치?
이거,
반짝이? 반짝이 여기 있네. 반짝이. 응. 반짝이는 뭘로 뿌려요?
숟가락으로.
수저 숟가락으로
피자로 조금씩.
조금씩. <laughs> 우리 이거 별 파란 색깔도 할까?
그러면 곰 남자니까 하자.
응? 곰 남자야?
응.
그래. 응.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숟가락에 닿으면 안 되지.
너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꽃 여자잖아.
어, 어, 꽃 여자야?
응.
꽃 여자.
꽃 여자.
숟가락 한 번 닦아줄게, 엄마. 젤 묻어가지고. 응.
젤.
응.
여자.
응.
젤 데이지 않게.
동그라미 남자야.
젤이 이렇게 숟가락에 닿으면 반짝이가 자꾸 묻는다, 그치?
응.
친구들 조심해야겠다, 그치? 응. 이럴 땐 휴지로 한번 닦고. 응.
엄마, 남자야, 동그라미.
응? 응, 남자는 이걸로.
남자가 제일 많다.
응. 그 다음에 하트는 여자? 하트는 여자?
응.
응.
됐어.
됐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말려야 돼요.
수저는 항상 제자리에 놓고 잊어버리지 않게. 응. 여기야? 이게 붙이는 거예요?
응.
친구들한테 얘기해 주세요. 거기 안에다 넣어야 돼? 친구들한테 잘 보면서 얘기해 줘야겠다. 예빈아. 예빈아, 친구들한테 이렇게 넣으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넣어야 돼요. 다 하면
응. 응. 그 다음에 넣고.
이걸 누르고 여기 불이 나오고 다 이게 하트가 꺼지면은 빼는 거예요.
응. 그러면 다 완성?
네. 마지막으로 숟가락만 붙이면 돼요.
숟가락? 숟가락? 이게 왜 숟가락이야? 스티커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숟가락이야.
스티커? <laughs>
숟가락.
이거 스티커인데.
오빠, 내가 이걸 숟가락이라 그랬어.
<laughs>
어,
다 된 거예요?
꺼졌다.
꺼졌어? 꺼내봐, 예빈아.
응.
한번 친구들도 보여줘.
엄마 만져봐.
예빈이가 만져봐.
엄마 만져봐.
엄마가 만져봐. 조금 덜 굳었는데? 조금만 더 해야겠다. 딱딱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우리 예빈이 뭐 할까? 드레스 한번 보여줄까, 친구들?
응.
우리 예빈이 엘사 드레스.
짜잔.
아, 예쁘다.
짜.
예쁘다, 엘사 같다.
발 봐봐, 발.
발을 왜 보여줘? <laughs> 발을 왜 보여주는 거예요? 응?
발은 왜? 발은 왜?
발 찍어, 엄마.
발은 왜?
아, 발 찍어.
발 안 이쁜데?
<laughs> 아, 발 찍어.
응. 알았어, 알았어. 앉으세요. 창피해요.
아, 발 찍어.
찍었어, 찍었어.
안 찍었구만.
찍었구만.
여기 안 나왔잖아.
<laughs> 나왔거든요. 됐을까? 됐을까?
아직 안 꺼졌어.
아직 안 꺼졌어? 꺼져라, 얍 한번 할까?
꺼져라, 얍!
<laughs>
꺼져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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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빠, 내가 엄마 사진 찍을 때 발 보여줬다? 오빠, 내가 이거를 숟가락이라 그랬다. 봐봐.
어. 5, 5, 4, 3, 3, 2, 1, 땡!
응? 5, 4, 3, 2, 1, 0.
한번 볼까?
왜 땡이야? 0인데.
알았어. 0.
0.
<laughs> 0.
엄마 이거 봐.
응.
1, 2, 3, 4, 5, 6, 7, 8, 9, 11.
예빈아, 이거 약간 이거 빨리 되세요.
이거 다 됐을 것 같은데?
이거 이 표정 한번 꼭 빨리, 빨리 좀 해주세요.
알았어.
빨리 좀. <laughs>
<laughs> 왜 어떤 나 찍어서 보여.
이거 다 됐을 것 같은데? 다 됐을 것 같은데?
다 된 것 같아, 예빈아. 불 꺼졌어.
다 될 것 같아.
응.
왜?
한번 볼까? 확인해 볼까?
어, 그러네. 만져봐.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굳지? 원래 되게 잘 굳는데?
맞아?
다시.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어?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니야?
배터리?
아닌데 나오긴 하는데. 좀만 더 기다려보자. 만지지 말고 그냥 딱 놔둬.
내 입술 찍어. 아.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예비 화낸 거예요? 아니지? 예빈아, 잉크 해볼까? 잉크? 잉크 할 줄 알아?
응?
잉크? 잉크, 잉크, 잉크. <laughs>
이게 뭘까?
아니야.
나예빈이.
다 됐나?
오빠도 해보자.
다 됐나?
오빠도 한 번만 해보자.
불이 들어오는 거가 맞나?
오빠 이거 해볼래?
응?
그거 근데 어려운 거다?
괜찮아.
원래 이게 되게 잘 굳는데 오늘 왜 이렇게 안 굳어지지? 되게 잘 됐잖아, 그지, 예빈아?
오늘은? 응.
저번에 했던 거 한번 보여줄까? 우리가 만든 거?
그래.
이거 예빈이가 보여줘봐. 그때 만든 거, 이거 하트. 친구들 보여줘봐.
하트.
응. 저번에 만든 건데, 그치? 딱딱하게 이렇게 굳었는데, 그치? 곰돌이도 있고, 그치? 곰돌이 스티커 붙인 거. 나비 모양도 있고.
이거 원래 뚜껑 어딨어?
나비 모양. 뚜껑을 잊어버렸어.
나비 어떻게 부러졌어.
부러졌어? 하지마, 지혁아.
나도 좀 하자.
아, 싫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리고 이건 무슨 모양일까? 체리.
이게 뭐예요?
이거는 손톱 뭐지?
엄마 근데 나 이미 여기에다 이거
손톱에 붙이는 거지.
아니, 손톱 붙이는 게 아니라.
넣었는데. 나 여기 이미 곰돌이 이거 붙여 넣었는데.
예빈아, 이거.
응, 응, 안 돼!
예빈아, 이거 왜 안 굳지? 이거 건전지 없나 봐.
응.
일단 친구들한테 오늘은 이렇게만 이렇게 하는 거라고만 알려주자.
이봐요, 체리예요.
예빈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만 알려주고 우리 다른 거 해볼까?
다음 탄.
그래.
어떤 거? 다른 손톱 뭐 있지? 이거는 이제 예빈아, 이거는 약 바꿔가지고 다시 건전지 하자.
손톱 하나밖에 없어.
건전지 넣어서.
이것 봐요.
알았지?
응.
그러면 다음 거는 어떤 게 있어?
이거 뭐지?
예빈아, 할 수 있는 거?
아, 어? 할 수 있는 거 반지.
스티커 붙이는 거?
응.
스티커 붙이기 해볼까? 그러면 이거 스티커?
그래. 근데 스티커에 내가 맞은 게 없어.
예빈이 손톱에 맞는 게 없어? 다 이거 이런 거 조그만 거 붙여줄게.
응. 나 매니큐어 발랐는데?
엄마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알았어. 엄마 조그만 거 붙여줄게.
나 이거 이만큼 했는데.
응.
엄마 이만큼 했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조그만 거 없는데.
응. 엄지 손톱에. 이거 새끼에다 하자. 조그마니까. 하트.
응. 핑크 하트 없어?
똑같은 거. 이거 집게로 할까?
그래.
응. 응. 보여주지.
우와, 예쁘게.
예뻐? 친구도 보여줘봐. 친구도 보여줘. 하트 새끼손가락.
초점이 안 맞아. 다 하고 보여주자.
응.
그 다음에는 왕관.
어디?
여기 왕관.
그러네. 핑크 왕관이네.
응.
Sister.
Sister?
응. 잘 볼게, 안 찢어지니까.
Sister. 그 다음에 체리 어?
와더. 와더.
와덜?
<laughs>
<laughs> 와덜? 지어가 뭐지?
브라더.
<laughs> 와덜?
와더. <laughs>
<laughs>
나도 해줘.
예빈이 먼저 하고.
근데 남자가 어떻게 손톱을 하지? <laughs>
<laughs> 그 다음 무슨 손톱이야, 예빈아?
리본.
아니, 무슨 손톱 해야 돼?
마미.
마미.
리본.
리본, 리본. 조그만 걸로. 응, 예빈아, 마미.
나 입술 찢어졌어.
마미. 엄마 손톱. 엄마 손톱. 이거 스티커도 있어서 좋다, 예빈아.
응.
그치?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슨 손톱이지? 응.
Daddy.
Daddy.
Daddy는 좀 큰 거.
좀 큰 걸로. 케이크.
케이크 뭔데?
케이크.
케이크 아닌데?
그 뭐야? 보여줘, 친구들.
빵인데?
짠. 짠. 와, 스티커 붙었네.
체리가 더 잘 보인다, 체리.
그러게. 예쁜데? 잘 보이나?
리본이 더 잘 보인다.
이렇게 해서 보여줄까, 이거는? 어떤 친구들아, 이렇게 붙여봐, 이러고.
친구들아, 이렇게 붙여봐.
응, 반대쪽.
이쪽. 반대 아닌데 이쪽인데.
아, 이쪽. 수박.
응? 잠깐만.
응.
설명서 좀 볼게.
응. 갑자기? 이게 애기한테 너무 큰데, 수박이?
수박?
응.
아, 더 안 돼.
너무 크지?
Daddy한테 할래.
Daddy? 응. 쬐끄만 거 붙여줄게.
아, 간장을 넣으라고?
예빈이 근데 한글 모르잖아. <laughs> 설명서 봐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이거? 누가 있어?
마이란 집이.
응? 걔 누구야?
뚜아뚜지.
뚜아뚜지?
응.
나 마스크 썼어 지금.
예빈아, 이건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다.
뭐?
그림 이거 노란 색깔인데 이거 뭘까?
치즈 아니야?
치즈인가?
치즈다, 치즈.
예빈아 되게 예쁜 거 있어.
뭐?
무지개.
무지개가 뭔데?
무지개. 이거 무지개 몰라?
우와.
무지개 알지?
응.
빨주노초 파남보?
나 어디서 무지개 본 적 있는데.
이거 무슨 손가락이야 이거?
Mother.
어?
Mother, baby.
와덜? 와덜?
Mother, baby, sister.
<laughs> 칫솔?
칫솔이.
Sister.
칫솔? 칫솔?
Sister.
마지막 라스트.
Last가 뭔데?
마지막.
아닌데?
됐다!
햇님인데, 햇님.
다 했어. 이렇게 보여줘 친구들. 스티커 완성. 근데 친구들한테 이렇게 롤을 하고 인사하고 이제 그만 내일 만나자 하자.
아닌데? 아직 안 끝났는데?
왜 뭐 해야 되는데? 그건 뭔데?
이거는 여기에 볼터치가 있을 때 척척 척척.
응. <laughs>
<laughs>
볼터치 하는 거야?
아니, 목에
몰라. 화장.
목에 딩동댕.
화장.
무슨 이름이 이게?
<laughs> 하트?
땡.
뭐예요?
볼터치.
땡.
뭐지?
엄마, 이건 근데 뭘까 이거?
그러게, 그거 목걸이 줘봐.
잠수함. 잠수함.
여기 안에다가
응, 물을 넣는 건.
너
만들고 나서 여기 안에다 모아놓는 건가?
아니야, 이거 틀이야.
응. 잘 안 열려. 안 열리는데? 야, 예삐야.
아니, 이거 열어.
일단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
엄마 여기 구멍이 있는데?
구멍이 있어?
열쇠고리 아니야.
응, 알았어. 인사해, 이제. 인사해. 친구들아, 구독이랑 좋아요 해달라고 해.
구독이에 좋아요.
똑바로. <laughs>
<laughs> 구독이에 좋아요. 아, 구독이에 좋아요. 이쯤 발면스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구독, 벗은 거다.
안녕해. 안녕.
발에서 내려가다.
친구들이 안 오겠다 그러면 빨리 안녕. 다음에 뭐 할 거야, 예빈아? 그 다음에 뭐 찍을 거야?
이거 내가 방에서 가져올게. 릴랑이 메이커! 아니, 릴랑이 메이커 말고 이거 찍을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이름 뭐지? 친구들한테 알려줘.
신비 아파트 하늘도깨비 색칠놀이.
응. 다음에 이거 한다고 얘기해줄까?
아쉬워.
친구들한테 얘기해줘야지.
다음에 이거 할게요.
안녕.
안녕. 이제 이거 찍자.
응.
그래.